그렇지. 갑니까? 아. 와, 장풍으로 개박살이 내면서 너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어, 스피커 한번 아까 전에 저 위에 거는 이제 백돌이었는데, 예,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이거 될 것 같아. 오, 오, 오.
분위기 좋아, 이거.
자, 이거는 밀리는데요. 저 위에 있는 스피커, dancing, dancing water 스피커. 어? 아, 물이, 물이 춤을 추는 거네. 좋은 거네.
아,
예, 댄싱 워터네요. 좋은 겁니다. 저, 이거 가망성 있거든요. 아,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 자, 일단 이게 지금 아크릴이 밀려줘야 되는데,
어딨나.
이게 아닌데, 어, 잘 안 보이네. 그렇죠. 오오오오오오. 조금씩 밀리긴 하다. 많이는 안 밀리는데, 위에 한번 밀고 밑에 한번 밀고 이래야 되겠다. 밑에만은 지금 하니까 좀 잘 안 밀리니까, 자, 위에 한번 밀게요. 자, 위에 한번 밀어가지고, 그렇지. 조금 조금씩 이제 엉킨 거. 만 원에 이거 스피커 뽑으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요. 예. 자, 일단 약간 일자를 좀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일자를. 어, 일자 안 만들어지네? 이거 어떡하지? 아, 그러면 이거 끝 모서리 맞춰야 되는데 힘들 텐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자, 둘. 위에 한번 쳐보고. 오, 잘 들어갔다. 아, 유리 잘 들어갔는데. 자, 그러면, 자, 이제 모서리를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잘 들어갔죠? 오! 오! 자, 이거 모서리만 잘 치면, 모서리 한두 번만 잘 치면 스피커가, 댄싱 스피커가, 아, 이것도 받으러 와야 되네. 이거 저 또 수포에 또 맡기라 해가지고. 이 사장님이 수포에 잘 맡기거든요.
저거까지 찍어서 같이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어디, 어딘 거야?
아, 저거.
아, 그거 저도 찍어야지. 낑겼, 낑겼으니까.
만약에 저 뽑으면.
근데 어차피 사장님이 저쪽하고 같은 사장님이면, 사장님 잠깐, 어, 바로 주더라고. 사장님만 찍으면. 아, 이거 왜 안 밀리지? 자, 삼 회 남았는데요. 많은데 한 개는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공짜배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유리를 완전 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약간 유리를 끌어야 돼. 예. 그래서 좀 약간 무리가 있어도. 아이씨, 너무 많이 갔는데? 아, 이거 망했다. 아, 좋은데요? 아, 이거 모서리가 안 돼갖고 망했다. 모서리 돼서 밀렸는데, 이거. 자, 거짓말처럼 마지막 일 회에 뽑으려고 사실 제가 일부러 안 뽑은 겁니다. 거짓말처럼 마지막 일 회에 뽑겠습니다. 가나요? 와, 진짜 이게 안 밀립니까? 아, 씨, 야, 진짜, 씨. 십팔 개. 너 오천 원짜리 있나? 나 지금 천 원짜리가 몇 개 있는데, 이 천 원짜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넣고 뽑기에는 어차피 만 원이면 내가 딴 것도 해야 되는 땅 뽑을 거 없으니까 천 원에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위치를 좀 약간 좀 다르게 해서 해볼게. 좋죠? 갑니까? 아, 이번에 좋았는데요. 아, 천 원 순상요. 그럼 약간 더 오른쪽 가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위치 잘 맞고 유리 잘 맞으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아, 너무 많이 갔다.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위에 한번 치자. 그냥 어차피 망했으니까. 위에 한번 치고 밑을 노리자. 위에 한번 치고. 자, 요렇게 약간 흔들어 놨고. 자, 마지막 천 원이거든요. 어? 어? 아, 여기, 아, 이거 고주머니 두 개 있어. 자, 마지막 천 원입니다. 마지막 천 원에 댄싱 워터 스피커 한번 뽑아봅시다. 야, 뭐하냐, 이거? Dancing Water. Dancing Water. 자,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요. 자, 잘 들어갔는데요. 아, 조금 밀렸는데. 아, 총알이, 아, 씨. 이거 내가 봤을 때 이천 원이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내가 마지막 남아있는 총알 다 썼는데요. 아, 이게 돈만, 돈만 있으면 이거 거짓말처럼 이거, 예? 돈만 있으면 뽑았을 텐데. 아, 아이씨, 너무 아쉽네요. 이거 딱 두 방이거든요, 두 방. 아, 못 뽑으면 내가, 뽑- 아! 리베라도님이 오십 개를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십.
어, 이거 뭐죠, 이거? 누가 이거 돈을 넣어놨어, 이게? 허허, 참네.
사장님이 넣어놨나 보다, 사장님이.
아, 이걸 리베라도님 넣어놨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늘에 계시네요. 하늘에서 우르르 짭짭짭. 자, 지금 리베라도님이 제 몰래 넣어놨으니까 그러면 열두 판 땡겨보도록 이 만원에 무조건 뽑겠습니다. 자, 몸 뽑으면 호구죠? 잘 들어갔습니다. 나왔습니다. 이거 뽑았습니다. 아, 조금 밀 때 영 점 이 밀리미터. 자, 영 점 이 밀리미터 밀렸습니다. 자, 영 점 이 밀리미터 밀렸고요. 자, 위치 좋습니다. 자, 위치 좋습니다. 아, 리베라도님이 또 오십 개를 감사합니다. 아! 까비 아깝소. 유서 유리가. 아니, 위치 좋았는데요. 자, 한 번 더. 이번에는, 아, 영 점 이 밀리미터. 자, 영 점 이 밀리미터씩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영 점 이 밀리미터씩 밀면, 밀면 잘 돼갖고요. 나왔습니다. 이거 뽑았습니다. 어!
아, 깜.
와, 지금 이거. 잠시만, 잠시만, 이거 문 열리잖아요.
아니, 아니, 열려, 예.
아니, 아닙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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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빠질 것 같다.
아, 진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아, 시, 어차피 시간 없어.
아, 시간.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자, 궁, 궁으로 안 되니까. 자, 들어갔습니다. 어, 봉이 안 잘립니다.
아!
아, 봉이 안 잘려요.
사장님, 저, 아, 다 됐는데?
어, 에러 걸렸어. 퍼킹. 아, 육 회 남았는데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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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에러 걸렸어.
아, 시간?
어, 이 회나 까먹었어.
어, 진짜?
와, 미친놈, 이거.
밀어야 돼.
아, 씨. 이거는 왜 이렇게 약해? 장풍에. 아, 저거 완전 끼었는데, 저거. 뭐고 에러 걸리니까 이 회씩 빠진다, 이거. 진짜 아닙니까, 이거?
아, 다 뽑았는데.
와, 씨, 끝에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 갑니까?
아.
와, 장풍으로 개박살이 내면서 너 떨어졌습니다. 자, 개박살, 개박살. 해체, 차크라로 해체시켰습니다. 아. 자, 마지막 일 회 남았습니다. 블루투스 안에 국방 쿨토시 나가보자. 어? 우와. 주작이. 야, 이거 장풍으로 아예 못 뽑았네요. 이거, 이거 스피커지, 이거. 사진 찍어서 사장님한테. 예. 자, 추천, 공짜배기 추천. 지금 약 천이백 명 정도가 안 하셨네요, 아직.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좀 찍고.